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또 다육이 사랑의 묵은둥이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착한 국민이 아이들도 덜 올라간 아이들이 있어서요. 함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신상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고요. 나울이 또 새로 신입으로 들어와 있고요. 또 롤리폴리가 엄청 또 멋진 또 롤리폴리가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답니다. 네, 꼼꼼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 아가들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레디스 핑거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아닙니다. 네, 레디스 핑거고요. 너무 이쁘죠? 따글따글하고 또 머리 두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세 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예, 요 아이는 펜지입니다. 펜지가 너무너무 이쁘죠? 아주 균일하게 로제트를 이렇게 일정하게 올리고 있는, 예, 펜지는 그 매력이 아주 너무 이쁘더라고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펜지는 균일하게 로제트를 이렇게 올리는 아주 너무너무 이쁜 상큼한 아이죠. 예, 속에서는 또 백분을 뽀사시하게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펜지가 3,000원짜리고요. 파랑새 들어왔습니다. 파랑새. 파랑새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빨강새로 손톱이 빨갛게 변하고 있는, 예, 백분 뽀사시하게 바르고 이렇게 돼 있는 아이가, 예, 가격은 3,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파랑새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또 수련이고요. 수련도 많이 들어와 있네요. 수련. 이 아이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쁘답니다. 예, 제가 키우고 있는 수련을 한번 이미지 사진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색깔이 엄청 이뻐지는 아이입니다. 예. 여기는 나나후쿠미니입니다. 예, 나나후쿠미니는 다산의 여왕이죠. 예, 항상 이렇게 자구를 잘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를 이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자구를 다는 아이고요. 예, 나나후쿠미니는 다산의 여왕이고, 예, 아주 기르는 즐거움을 주는 아이입니다. 예, 솔방울처럼 또 잎을 딱 아무리면요 진짜 이쁘게, 예, 크는 아이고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예. 이 아이도 3,000원입니다. 나나 후쿠미니도 3,000원짜리고요. 예, 여기 또 미니마가 있습니다. 미니마. 촘촘하죠. 로제트가 엄청 촘촘하고요. 아주 물을 엄청 굶겼는지 쪼글쪼글합니다. 로제트가 이렇게 쭈글쭈글합니다. 예, 물을 주면 아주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머리가 다 이렇게 두두도 있고, 자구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미니마고요. 예, 이 아이도 3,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홍매화가 있습니다. 홍매화. 홍매화 맞나? 언니 이거 홍매화 맞아요?
홍매화.
예, 홍매화가 있습니다. 예, 엄청 또 이렇게 또 묵은둥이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가 하나를 꺼냈습니다. 예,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올라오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사이즈는 엄청 좋죠. 목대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매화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예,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네, 여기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가 있고요. 아르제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습니다. 아르제 있고요. 또 마커스 있습니다. 마커스가 이렇게 생긴 아이가, 우와, 밥이 엄청 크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다글다글 묵었네요. 예, 다글다글 묵은 아이가 수영이 웃자람이 없이 아주 일정하게 수영을 잘 잡고 단정한 모습으로 있는 마커스입니다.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원종 글라우카스라고 합니다. 글라우카스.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자구가 밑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분은 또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고요. 약간은 이민하고 닮았는데요. 이민보다는 입장이 좀 더 통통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오늘 엄청 가격을 착하게 10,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이 아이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또 8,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고요. 한몸 군생입니다. 예, 한몸 자연군생 글라우카스고요. 예, 가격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예, 여기는 마디바죠. 마디바. 풀잇기가 이렇게 이쁜 마디바입니다. 예, 마디바 다 좋아하셔가지고요. 그동안에 마디바가 엄청 또 많이 있었는데 많이 빠졌네요. 예, 마디바 이 아이들은 25,000원짜리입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머리도 이렇게 3두 있는 아이도 있고 2두 있는 아이도 있고, 예, 머리 하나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습니다. 예, 25,000원짜리고요. 예, 여기는 마디바가 조금 더 비싼 아이인데요. 예, 25,000원짜리 보다는 이 아이가 더 작은 <laughs> 사이즈 같이 보입니다. 이 아이는 좀 비싸게 왔다고 합니다. 35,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이 25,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clears throat> 개마옥이 이렇게 엄청 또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입니다. 완전. 네, 대품 사이즈가 있습니다. 개마옥. 예, 개마옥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엄청 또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 아이들 개마옥 가격은 40,000원이라고 합니다. 엄청 가격 착하죠. 예, 여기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흑장미 군생입니다. 예, 이렇게 흑장미 군생은 되게 또 선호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 좋아하시는 분들. 예, 흑장미 군생이 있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여기 워터루가 있고요. 워터루는 이렇게 속에서 젤리로 바뀌는 아이입니다. 예, 속 입장이 지금 젤리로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가을빛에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연두연두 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젤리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젤리로 바뀐다는 워터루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아르케인 있고요. 아르케인 색깔 너무너무 이쁘죠. 아르케인. 이렇게 라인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이런 아르케인이고요. 예, 물이 들면 더 이쁘게 물이 듭니다. 지금은 조금 덜 들었는데요. 그래도 엄청 이쁘죠. 이렇게 삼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군생도 있습니다. 머리가 4두 있는 이런 군생도 있고요. 예, 14cm 풀분입니다. 여기는 14cm 풀분에 이렇게 넘쳤습니다. 예, 아르케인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예, 여기 블루 엘프 엄청 큰 대품이 있고요. 블루 엘프 이렇게 있고요. 예, 블루 엘프가 40,000원이네요. 엄청 크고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블루 엘프 40,000원짜리 이렇게 큰 사이즈 이렇게 생긴 사이즈가 있고요. 블루 엘프입니다. 예, 이 아이들은 다 40,000원입니다. 예, 사이즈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흔들렸죠. 예, 자를 꺼낼 때는 좀 흔들립니다. <laughs> 양해 바랍니다. 예, 이렇게 지금 사이즈가요. 25cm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 사이즈 좋죠. 이 아이들이 이제 달달 묵으면 너무 이뻐지겠죠. 달달 묵으면 아주 이뻐지겠죠. 예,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블루 엘프 묵은둥이 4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다 4만원이고요. 예, 백봉이 있고요. 백봉, 오리지널 백봉입니다.
이거 4만 원에 쓰는 거야?
응.
35,000원 줘.
아, 이거 35,000원이요?
그냥 줘.
블루엘프 오늘 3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연군생이야.
40,000원이라고 써 있는데요. 오늘 35,000원에 해드리고요. 이렇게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예, 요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목대 보시죠. 예, 요렇게 목대 좋은 요런 아이, 묵은둥이들. 예, 오늘 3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백봉이고요. 백봉이 아주 오리지널 백봉입니다. 이렇게 백봉 교배종들도 엄청 많은데요. 이 아이는 오리지널 백봉입니다. 이렇게 머리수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백봉은 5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방울복랑금이 있습니다. 방울복랑금입니다. 네, 머리 한두에 뭐 3만원씩 이렇게 딴 데서는 이렇게 파는데요. 여기는 머리 한두가 아니고 한두, 두두, 세두, 총 한 네두, 다섯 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아이는 35,000원에 드립니다. 예, 요렇게 머리가 엄청 자구들이 밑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 오늘 35,000원에 드립니다. 예, 녹도 잘 들어 있고요. 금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35,000원이고요. 여기는 또 엄청 이쁜 원종방울 복랑금이 있습니다. 원종방울 복랑금 완전 A급입니다. 엄청 이쁘게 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 예, 녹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별로 올금은 안 보이고요. 다 이렇게 녹이 잘 들어가 있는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예, 원종방울 복랑금 이 아이들은 가격이 20,000원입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 개수 수량은 5개 있습니다. 예. 여기는 페리도트가 있고요. 페리도트 철화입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패러독스 철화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예, 통판 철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패러독스 철화 가격 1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춥스철화 같기도 하고요. 네, 이 아이는 춥스철화입니다. 네, 춥스철화도 15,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청복랑이가 있습니다. 엄청 건강해 보이고 이렇게 이쁘게 생긴 청복랑입니다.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 진짜 이쁠 것 같죠. 지금도 이쁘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청복랑이는 18,000원입니다. 아이시 그린이 군생이 엄청 머리수 많을수록 몸값이 비싼데요. 이렇게 머리수가 5두 있는데요. 가격이 15,000원이네요. 아이시 그린 몸값이 좀 있는 아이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긴 아이 인터넷에서 그때 2만원에 샀는데요. 머리수도 별로 없고 그런 아이 2만원에 샀는데, 이렇게 머리수 많은 아이들 오늘 15,000원에 해드립니다. 여기는 또 롤리폴리가 어마어마하게 새로 신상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롤리폴리입니다. 어마어마한 롤리폴리가 이렇게 많이 왔고요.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연 군생입니다. 목대가 너무 너무 이쁘게 잘 이렇게 아주 잘 묵어가지고요. 묵은둥이들 롤리폴리고요. 롤리폴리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백분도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고요. 엄청 이쁘죠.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네. 다 자연 군생이라서요. 적심자리 전혀 없습니다. 요렇게 다 아주 사이즈가 좋고요. 아주 롱 화분에 멋지게 심어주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많고요. 밥도 엄청 많죠. 이렇게 자구가 <gasps> 둘, 한, 둘, 넷, 여섯, 여덟, 한 8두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8두. 예, 8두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5두 있는 아이도 있고, 예, 이렇게 자연 군생이라서요. 적심자리 전혀 없습니다. 예, 롤리폴리 가격은 28,000원에 해드립니다. 예, 완전히 금방 네, 아주 색깔이 이쁘게 올라올 것 같죠. 이렇게 핑크톤으로, 예, 지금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clears throat> 라울이 또 신상으로 엄청 많이 또 들어왔습니다. 라울이고요. 오늘은 28,000원에 해드린다고 하네요. 28,000원. 예, 요렇게 라울이 아주 다글다글 하고요. 예, 묵어가지고 아주 완전 다글다글 합니다. 예, 사이즈 엄청 큼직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울. 예, 라울이 이렇게 다글다글 속에서 엄청 다글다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물을 안 줘서요. 약간씩은 쪼글쪼글하지만, 예, 엄청 이쁘게 아주 잘 아주 달궈진 아이들입니다. 예, 가을 햇살에 달달 달구면 이런 이쁜 색이 올라오겠죠. 네, 라울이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오늘 28,000원에 해드립니다. 엄청 이쁘죠? 다글다글 속에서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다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렇게 다 이쁘네요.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서 자구들이 어마어마하게 바글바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 가격은 28,000원입니다. 여기는 또 블루 엘프 묵은둥이가 있습니다. 블루 엘프고요. 네, 블루 엘프 가격은 25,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예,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목대도 두껍게 있습니다. 목대도 두껍게 있고 묵은둥이들입니다. 예, 요렇게 블루 엘프 25,000원짜리가 있고요. 네, 여기 또 레드 샴페인이 있습니다. <gasps> 색깔 너무너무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레드 샴페인이고요. 요렇게 속잎장은 선을 또 선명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레드 샴페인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예, 멀로가 이렇게 있고요. 오렌지 멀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묵은둥이 오렌지 멀로, 백분은 뽀사시 바르고, 예, 요렇게 오렌지 빛이 올라오고 있는 요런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오렌지 멀로 이렇게 있고요. 예, 여기 가격은 20,000원짜리가 있고요. 요거 20,000원짜리입니다. 오렌지 빛이 선명하게 올라왔죠. 너무너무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요 아이들 20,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새로 신상으로 들어와 있는 핑크 프리티 철화입니다. 핑크 프리티 철화입니다. 철화가 풀리면 머릿수가 엄청 많이 늘어나는, 예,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약간은 또 이렇게 계절금같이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고요. 예, 계절금은 없어진다고 합니다. 나중 되면 없어진다고 하고요. 이렇게 통판입니다. 예, 요렇게 있고요. 엄청 많이 들어와 있죠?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핑크 프리티 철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엄청 괜찮죠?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핑크 프리티 16,000원입니다. 여기 또 롤리 신데렐라도 엄청 또 멋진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다음 주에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예, 이쁘게 색깔이 좀 더 올라오면 다음 주에 영상에 올리고요. 예, 여기 또 연봉이 엄청 큰 사이즈의 연봉이 이렇게 새로 들어와 있고요. 이 아이들은 가격이 35,000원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